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혹시 냉장고에 묵은 김이 있다면 당장 꺼내보십시오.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김무침 레시피 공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 따라하면은 아따 진짜 최고 밥도둑이네 하는 말이 절로 나오게끔 부지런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쪽파 두 가닥 사용합니다. 쪽파는 이제 반으로 이렇게 나누고요. 이렇게 해갖고 잘잘하게 쫑쫑 썰어주면 됩니다. 청양고추 한 개 사용합니다. 청양고추는 이렇게 반으로 나누고 또 한번 나눠줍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잘잘하게 다져주세요. 이 청양고추가 들어가야지 느끼함이 덜하거든요. 홍고추 한 개 사용합니다. 홍고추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됩니다. 근데 홍고추가 없으신 분들은요, 생략하셔도 됩니다. 이 홍고추는 색감 때문에 넣는 겁니다. 김 굽기 전에요, 양념부터 먼저 만들어 놓겠습니다. 고춧가루 반 스푼, 원당은 깎아서 한 스푼만 사용합니다. 다진 마늘 한 스푼, 그 다음에 진간장 2스푼, 액젓 한 스푼, 이거는 멸치액젓입니다. 매실청 한 스푼. 지금 만드는 양념장은 김 12장 분량입니다. 그 다음에 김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미림 2스푼 넣습니다. 이 미림이 들어가면 또 김 비린내를 싹 잡아주죠. 고소한 참기름 한 스푼 하고요. 이거 양념 한번 보십시오. 이거요. 말 안 해도 요리 좀 할 줄 아신 분들은 야, 제대로 해보네 분명 얘기할 겁니다. 일단은 이렇게 양념장 만들어 놓고 쪽파, 청양고추, 홍고추, 통깨 이런 것은 나중에 무치면서 넣을 겁니다. 잠시 두겠습니다. 지금부터 김을 구워 보겠습니다. 가스불부터 먼저 켜줍니다. 가스불은 보일둥 말둥 아주 약하게 해주세요. 잘못해서 타보면 안 되거든요. 오늘 사용하는 묵은 김은 12장입니다. 그런데 한 장씩 구우면 안 되고요. 두 장씩 해갖고 구워야지 안 타거든요. 자, 이렇게 겹쳐 갖고 이제 이렇게 살짝 왔다 갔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잽싸게 해야 됩니다. 약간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구워지잖아요. 이렇게 해야지 김무침이 맛있는 겁니다.
이 김 구울 때는 손놀림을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가스부스터로 하게 되면은 조금 탈 것 같다 생각하신 분들은 팬에다가 구우면 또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팬에다 구우면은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안 나오거든요. 12장 다 구웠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출출할 때니까요. 한번 띄어 먹어 보겠습니다. 한번. 아이고, 그냥 먹어도 맛있네요. 아유, 꼬쑥고 감칠맛 도네요. 이걸 한 대장씩 잡아갖고요. 이 김을 옛날에는 제가 비닐봉투에다가 넣어갖고 했는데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이걸 그냥 이렇게 쭉쭉 길다랗게 자릅니다. 이렇게 이제 자른 다음에요. 이렇게 이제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아주 쉽죠? 막 비닐봉투에다가 넣어갖고 그냥 부수려고 하면은 엄청 힘들어요. 이렇게 잘라도 나중에 다 풀어지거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도 알려드릴게요. 묵은 김이 또 보라색으로 변한 김이 있어요. 그런 것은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런 보라색이 나는 김은요, 버리셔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김을 잘라 놓고요. 절구에다가 이제 통깨 한 스푼 정도 술술 뿌린 다음에요. 이 깨는 그냥 하면은 꽃인내가 덜해요. 그래서 연하우 바꾸만 쭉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잠시 해놓고요. 이걸 제가 간을 봤거든요. 이야, 입속에 찰싹 달라붙는 맛이거든요. 이 양념을 이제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쪽파, 청양고추, 홍고추는 조금 이따 할 겁니다. 지금 해보면 안 됩니다. 이거 먼저 이제 버무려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조물조물 하면은 촉촉하니 됩니다. 여기에다가 쪽파 같은 거 넣고 해보면은요, 쪽파가 다 으깨져 버려요. 그래서 양념 넣고 이렇게 조물조물 묻히는 겁니다. 엉겨 분다 그러면은 두 손으로 탈탈탈 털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12장이 처음에는 많아 보여도 지금 이렇게 조물조물 해놓고 보면 얼마 안 되잖아요. 딱 한두 끼 딱 먹을 양입니다, 이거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쪽파, 청양고추, 홍고추 넣어줍니다. 싹싹 긁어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갈아 놓은 통깨를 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살금살금 무쳐주면은요, 김무침은 맛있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밥도둑 아닙니까? 요즘 날씨도 갑자기 더워지고 입맛 없을 때 얼른 냉장고 문부터 열어보십시오. 빛깔 보십시오. 감동 그 자체 아닙니까요? 야, 지금 먹어보니까 맛은 기똥차분데 참기름이 약간 부족하네요. 반 스푼만 더 넣겠습니다. 이래 보면 그냥 확실한 맛이 돼보죠. 야, 다 참기름 반 스푼 넣었더만 한번 보세요. 번쩍번쩍 해보죠. 맛있게 무쳐졌으니까 그릇에 담아보겠습니다. 드디어 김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냉장고 정리도 할 겸 묵은 김 꺼내서 이 방법으로 해보십시오. 감칠맛 돌고 입에 짝짝 붙어갖고 밥 두 공기 뚝딱 해볼 겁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